성매수 무혐의 결정 후 형량 조정 가능은 무혐의 결정이 내려졌다는 것은 법적으로 범죄 혐의가 인정되지 않아 재판이 개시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므로 기존에 선고된 형량을 조정하거나 감경하는 절차는 원칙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무혐의는 기소 자체가 되지 않았다는 뜻이므로 형량이라는 개념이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동일인에 대한 별도의 사건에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아 형을 살고 있거나 집행유예 기간 중일 경우 새로운 사건에서 무혐의를 받았다는 사실이 추후 양형에 긍정적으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소유예, 약식명령, 집행유예와 같은 결정은 유죄의 범주에 속하기 때문에 기존 기록이 남아 향후 형량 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구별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실제 사건에서는 무혐의 결정을 확정받은 후 이를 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식, 예컨대 향후 수사기관 조사나 법원의 양형 과정에서 제출할 수 있도록 판결문이나 결정문을 확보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됩니다. 또한 향후 유사 사건 발생 시 불필요한 전과 의심을 차단하기 위해 기록 삭제나 정보 공개 청구 등 후속 조치를 검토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러한 법적 절차를 정확히 이해하고 대응하는 과정에서 전문적인 조력을 받는 것이 안정적 결과로 이어집니다.